카메라 감독이 되고 싶다는 꿈을 키웠고 그래서 친구들과 영상 찍는 것을 좋아했던 한 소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세월호 참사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소녀가 남긴 영상이 새롭게 공개됐는데 생생하게 들려오는 딸의 목소리 때문에 부모님은 아직도 딸을 품에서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인선 기자입니다.
나는 조금 특별한 여행을 떠나보려고 한다. 그런데 막상 나는.
세월호 참사로 희생된 단원고 2학년 한고운 양이 만든 UCC입니다. 수업 시간에 떠들고 좋아하는 사람과 메신저를 하며 기뻐하는 영락없는 여고생의 모습입니다.
애 이제 올라와서 다 저기 뭐야 보내고 그 다음에 뭔가가 너무 없는 거예요. 사진도 그렇고. 그래서 그 이후부터 좀 찾았죠, 막 이렇게. 그랬더니 요런 이제 자료들도 보고 또 많이 울었네요, 그냥.
영상 제작에 관심이 많았던 고운 양의 꿈은 카메라 감독.
고은이가 서울예술대학교 방송영상과 가가지고 KBS 입사하는 게 꿈이었거든요.
교내 영상제에서 상을 탈 정도로 재능이 있었고 영상 동아리를 직접 만들 정도로 열정도 있었습니다. 부모님은 딸의 꿈을 적극적으로 도와주지 못한 것이 한스러울 뿐입니다.
그 VJ들이 들고 다니는 카메라 있잖아요. 그거를 사주려고도 생각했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그 카메라를 사줄 걸 많이 후회돼요.
친구들과 함께 해맑게 웃고 있는 고운 양의 모습을 이제 영상 속에서만 볼 수 있다는 현실이 그저 야속할 뿐입니다. 채널A 뉴스 여인선입니다.
네, 저는 지금 단원고 희생학생 유족분들의 도보행진 한가운데 와 있습니다. 지금 잠시 부곡종합사회복지관 앞에서 점심 식사를 위해서 멈췄는데요. 유족 한 분을 모셔서 인터뷰를 잠깐 진행하겠습니다. 네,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예, 저 단원고 2학년 1반 한고운 엄마 윤명순이에요. 예.
네. 오늘 입고 계신 옷이 좀 보통 옷이 아닌 것 같은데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예, 저희 단원고 2학년 체육복이에요. 저희 아이 옷장 서랍에 있어서 입고 나왔어요. 이거 신발도 저희 딸이 신었던 신발이고요. 네, 지금 노란색 가방은 힘들어서 차에다 실어놨는데 그 노란색 가방도 저희 딸아이 수학여행 갈 때 가지고 갔던 가방 찾아가지고 깨끗이 빨아놨다가 제가 오늘 메고 나왔거든요. 예, 그래서 같이 저희 딸이랑 같이 하는 기분으로 입고 나왔어요.
따님이랑 같이 한다는 기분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렇게 마음이 좀 많이 여러 가지로 복잡하셨을 것 같아요.
예, 지난주 주말에 국회 갈 때도 1학년 체육대회 할 때 입었던 몸빼 파란색 계열의 흰 별무늬 있는 바지 입고 갔었거든요. 그때도 저희 딸아이 가방 메고 저희 딸아이 티셔츠 입고 같이 하는 마음으로 그때도 입고 갔고요. 오늘도 저랑 저 딸이랑 같이 하는 마음으로 입고 와서 아이들이 같이 하는 마음이 있으면 우리가 힘들어하는 거 보고 빨리빨리 해결해달라는 그런 의미도 있어요.
네, 그런 옷을 입고 나오시는 걸 보는 국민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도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 번만 질문해 주세요.
아, 예. 이렇게 그 마음 복잡하신 생각이 들 텐데도 따님의 옷을 입고 나오신 이유가 있을 텐데 국민분들께 그런 소망이나 바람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어떤 말씀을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요. 다른 많은 분들이 그렇지는 않지만 많은 오해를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저희가 국회에서 단식하는 것도 그렇고 지금 오늘 도보 행진하는 것도 그렇고 저희가 보상금 많이 받기 위해서 하는 행동은 절대 아니거든요. 저희는 솔직히 10억을 저희한테 갖다 주더라도 그거 안 받고 그 돈 가지고 가고 저희 딸을 대신 살려달라고 말하고 싶고요. 자식 없이는 돈도 그렇게 크게 필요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오해는 제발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떤 부모든지 자식보다 돈이 중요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발 그런 오해는 말아주시고요. 저희 딸 15일 날 아침에 나갈 때 잘 갔다 오라고 안아준 게 마지막이었거든요. 근데 솔직히 저희 애들이 왜 그렇게 죽었는지 몰라요, 지금까지도. 그래서 다른 거 없어요. 우리 애들이 왜 그렇게 억울하게 죽었는지 진실을 밝혀주고 싶은 마음, 그 하나 마음뿐이에요. 그래서 애들 차가운 물속에 있을 때도 저희 부모들 아무것도 못하고 손 놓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손 놓고 있지 않고 아이들 억울하게 죽은 거 진실 꼭 밝혀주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거든요. 그러니까 순수하게 그렇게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보상금 때문에 절대 그런 거 아니거든요. 세상의 부모들은 돈보다 자식이 중요하다는 걸 다 알 거라 그렇게 생각해요.
말씀 중에 좀 마음이 이렇게 울컥하셔서 눈물까지 흘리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이 도보행진을 어떻게 잘 마무리하시고 앞으로 계획이나 뭐 바라는 점이 있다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크게 크게 바라는 건 없고요. 도보행진 우리 유가족들 아무 탈 없이 잘 마쳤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이 도보행진 계기로 특별법 제정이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지금 같은 사고가 다른 집에 우리 같은 아픔을 안 겪을 수 있도록 그런 사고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정부에서 조금만 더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힘드실 텐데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